요번에 산 로드 있지 않습니까? 음 문라이트 오모리 때 감도가 상당히 좋던데요.
네, 네. 거치를 해놨을 때도 다른 스피닝 오모리 때는 거치를 안 하면 입질 표현이 안 되거든요.
예. 예.
요건 딱 거치를 해놔도 표현이 잘 되고, 티탄출이라서 가이드가 좀 작은 게 좀 흠이긴 한데, 쇼크리더만 잘하시, 그렇죠.
예. 가이드가 좀 작더라고요, 요거는. 예.
쇼크리더만 잘하시면은 가이드 작은 건 극복이 되거든요. 네.
아.
한치는 좀 잡으셨습니까?
지난 토요일 날 가 가지고 한치가 안 나오더라고요. 전부 오징어만 나오더라고.
네. 네.
그래 가지고 오징어 한 칠팔십 수 해고 하고 오징어
오, 완전히 그러면 대박인데요.
예. 그
순위권 안에 들었겠는데요, 오 등 안에.
예. 거의 탑으로 된 것 같더라고.
오, 아이고, 사장님 축하드립니다.
음. 그 다 애 에기도 그 사장님 거 삼봉 삼봉 에기 하나 하고 고등어 진짜 잘 물더라고요, 고등어가.
네, 네, 네. 아, 오늘도 고등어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 고등어 그거 진짜 슬로우 고등어하고 그 그거 말고 또 하나 있잖아요.
네, 네.
그거 두 개 진짜 잘 물던데요.
아, 슬로우 고등어하고 그냥 오리지널 십 번 고등어.
하나는 예. 두 개 번갈아 가면서 한번 테스트하려고 했더니 고등어 진짜 잘 물더라고요. 삼봉도 그 흰색 고추장 있잖아요.
흰색 고추장, 예, 팔 번.
예. 어 그거 진짜 잘 물더라고 그게.
<laughs> 맞죠.
그거 그거 진 진짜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그걸로만 진짜 많이 잡았어요, 그걸로.
예. 와, 칠, 팔십 개 그러면 진짜 대박입니다.
예. 그래 가지고 어우.
야, 사장님 지금 한치 얼마나 다니셨는데 그러, 그러세요?
작년에 처음 다니고 올해 두 번째인데 <laughs> 올 올해가 이 년 이 년 차예요.
<laughs> 두 번째. 이 년 차인데, 두 번째인데 이 년 차예요.
예.
<laughs>
근데 어우 낚싯대 감도 좋고 제가 작년에는 저걸 썼어요. 다크호스 투 오모리대.
네, 네,
그거 쓸 때하고 이거는 작년에는 몰랐거든요. 이렇게 한치가 당기는 것만 알았지 이렇게 톡톡 이렇게 톡 건드는 걸 못 느꼈거든요.
네. 아, 통 건네는 거를. 아,
예. 어 근데 이거는 그게 다 느껴지더라고요. 톡 건드려 가지고 그게 느껴지더라니깐요.
네. 아, 소비자들이 이게 보고 느껴야지.
예.
제가 암만 좋다 좋다 하면 뭐합니까? 소비자들이 이게 진짜 써보시고 고기도 많이 잡고 그래야지 느끼시는 거죠.
어 그래 예. 딱 건드는 걸 느끼니까 그때 딱 이렇게 챔질을 하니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
아,
그래 그때. 입질도 뭐 땡기고 하는 거 그런 거는 잘 없었더라고요. 요번에 가서 진짜 재밌게 하고 왔어요.
사장님 지금 목소리 나오는 거 부분 유튜브에 살짝 써도 되겠습니까?
예 예. 아 마음대로 하세요. 얼굴 안 나오는데 뭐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어 그거는 진짜.